안녕하세요. 서울대 입구역에 나왔습니다. 서울대 입구역은 2호선이 1984년도에 개통이 되면서 이렇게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역 주변으로 이 일대가 상업지입니다. 88 올림픽 당시에 숙박시설이 부족하여 호텔, 모텔 등 숙박시설이 많이 생겼었고, 현재는 이 2번 출구 쪽으로 상권이 형성이 되고 반대편 쪽 3번 출구 뒤쪽에서는 아직까지 숙박시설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상권을 보러 가기 전에 빌딩 매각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상업지 건물은 작년 12월 달에 397억, 평당 약 1억 9,500 정도로 매각이 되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죠. 저기 흰색 건물, 낡은 상업지 건물이 작년에 122억 5천, 평당 약 1억 8천으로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상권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스타벅스 옆쪽 길을 보시면 여기서부터 샤로수길이 형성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청수 부동산 쪽 라인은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60%, 용적률 200%로 되어 있고 주로 4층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쭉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라인을 보시면 일반 상업지 라인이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큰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1층들이 10평 단위로 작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2010년도에 상권이 형성이 되면서 아기자기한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주로 이국적인 업체들부터 해서 소속적인 업체들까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찍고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를 주로 찾는 고객층들은 20대 초중반부터 해서 주변에 계시는 살고 있는 수요들과 2호선을 타고 오는 외지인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샤로수길은 배후 수요와 편리한 교통편이 있어서 여느 어느 길 어느 길처럼 상권이 폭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성장을 하려면 핫한 업체들이 더 많이 들어오고 프랜차이점이 좀 많이 입점하고 저녁 늦게까지 운영하는 주로 술집 같은 저녁 상권까지 형성이 되어야지만 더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신림동이 있어요. 그래서 성장이 그렇게 크게 되지는 않을 것 같은 상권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서울대 입구역 뒤쪽 샤로수길 상권을 둘러봤습니다. 감사합니다.